오, 오, 예, 어휴, 어, 가지마. 오호, 어디 숨어, 어디 숨어. 어휴, 여러분, 이 모가지 잡아야 이렇게 한 번에 잡힌다고. 어, 아니야, 엄마. 어허, 가만히 있어. 근데 좋은데, 좋은데. 자, 건지는 순간. 이야, 이겁니다. 이거 소라는 이 정도로 돼야지. 오, 예, 끝이야. 나리 발견. 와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끼끼리끼끼끼 끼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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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몽이에요. 와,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요. 너무 좋아. 근데 저 지금 퇴근하고 오느라 시간이 또 얼마 없어요 이거. 자, 오늘도 초스피드 굵고 짧게, 응? 그런, 그런 해루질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죠. 자, 제 앞에 바로 물이 있거든요. 오늘 저와 또 함께할 저의 집게스트. 자, 그러면 해루질 시작해 볼게요. 꾸꾸. 이야, 이거 이거 늦게 와가지고 물이 그냥 다 빠져있네. 와가지고 벌써 이거 물이 이만큼 빠진 거 봐, 이거. 응? 이거 봐, 이거 봐. 어이구, 내 다리 안 보여. 이야, 드디어 한 번 보는, 어? 이 생명체. 이야, 어머나. 생명체 봤는데 뻘소라냐? 야, 나를 농 좀 지금 어쩜 이렇게, 오, 그렇지, 그렇지. 야, 요거 여기 절묘하게 숨어있는 애 보여요 지금? 응? 요거 <gasps> 심하다, 심하다, 심해. 갓 태어난 아기. 야, 아, 미안하다. 나 너네 바나나 먹이려고 가져왔는데 내가 차 안에서 너무 배가 고파서 내가 먼저 먹었어. 아이고야, 줄 수가 없네. 아이고, 아이고, 찾아냈다 소라. 여기, 여기, 여기. 자, 사이즈 진짜 다들 왜 이러니? 응? 어, 진짜 먹을 게 없어 여기서? 아, 미안해. 내가 바나나를 안 가져와서 어쩔 수 없어. 이것도 봐라. 어우, 뭐 여기 다 미역은 엄청 많거든요? 야, 확실히 미역은 되게 많다. 자자, 낙지야. 우리 원샷 원킬로 짧게 아주 굵게 하고 그냥 가자 집에. 어? 그냥 빨리 좀 나와라. 오, 예, 나이스. 오, 오, 대박.
여러분, 이 낙지가 나를 살렸어. 빈손으로 갈 뻔했다고. Oh yeah. Hi hi. 아우, 미끄러워, 미끄러워요. 나 가지고 놀다가 또 떨어뜨리고 또. 응? 가지고 놀다 또 떨어뜨리겠어. 아유, 그냥 집어 넣어야겠다. 응? 여기서 떨어뜨리고 너 일부러 움직이고, 움직인 거지. 떨어지고 싶어서 이놈의 자식. 그래, 이거 있을 것 같은 지형이라고요, 지형. 뭔가 이상하다 했어. 엄마. 아이고, 이놈이 보고 이놈의 새끼. 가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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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어우, 빠른데? 야, 가라고. 나 인도하는 거야 지금? 낙지 있다고? 너 낙지 어디 있는지 아니? 따라가면 되는 거야? 야, 뭐 이렇게, 어휴. 아, 왠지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. 어, 소라 큰 거다. 어, 소라 큰 거. 아, 근데 죽었을 것 같은데? 응? 과연? 에라, 이거 집에 갈 시간인가? 한 시간도 안 한 것 같은데? 그래, 낙지 한 마리는 원샷 원킬 했으니까 집으로 가도 되긴 되겠죠? 하지만 뭐가 이렇게 아쉽지? 아쉬운데 발길이 안 가시네. 한 마리에도 족하긴 한데 왜 저는 이러고 가만히 이러고 있을까? 그래서 이상한 냄새나. 시야 가리는 게 너무 많다. 이거 미끄러워. 그리고 야야야야, 보고 너 아까 그 애지? 왜 자꾸 내 눈앞에 나타나? 어? 뭐 염장 지르는 거요? 가, 가라고. 너랑 놀아줄 시간 없어. 어, 소라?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요거, 요거죠, 요거. 요 소라는 가져가야지. 얘는 많이 먹었나 보다. 그러니까 아니다. 얘는 작은 애들이 먹이를 못 먹, 못 먹게 내가 다 먹은 거야. 그러니까 얘만 사이즈가 괜찮지. 오, 오, 이, 어휴, 어, 가지마. 오호, 어디 숨어, 어디 숨어. 어휴, 여러분, 이 모가지 잡아야 이렇게 한 번에 잡힌다고. 여러분, 두 번째 나다, 두 번째 잡지. 야, 머리로 인사해라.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제가 하도 투덜투덜 돼가지고 얘네가 어쩔 수 없이 나와준 것 같아. 응? 여러분, 오이에입니다. 그치? 그치? 아따, 소라 크다. 오, 좋은데, 좋은데, 좋은데? 자, 건지는 순간. 이야, 이겁니다, 이거. 소라는 이 정도로 돼야지. 오예, 그치? 소잡, 소잡.
초반에는 진짜 뭐 같은, 뭐 같은 애들만 나오고. 야, 이 정도는 돼야지, 이 정도는. 야, 도다리입니다, 도다리. 응? 이게 도다리예요, 도다리. 근데 이거 잡을 수 있을까 한번? 궁금한데? 이걸 어떻게 잡냐 이거? 햇자. 오, 저 한 방에 잡았어, 한 방에. 한 방에 잡았어. 구경하려고. 제 도다리를 한 방에. 얼굴 만져볼까? 응? 여러분들, 나 지금 도다리 들고 간다. 어? 이거 사이즈 도다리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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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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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이렇게 티가 안 난다, 이렇게. 이렇게. 어머야, 엄마. 어허. 가만히 있어. 가만히. 얼굴 다 튄다, 얼굴 다 튄다. 이거 얼굴 보여드리려고. 야, 인사해라. 인사해라. 안녕하세요. 저는 도다리입니다. 도다리. 여러분들 반가워요. 우리 끼몽이가 오늘 만났고요. 자, 끼몽님이 저를 살려주신대요. 자, 그럼 저는 이만 바닷속으로 떠납니다. 가라. 그 와중에 소라가 있네. 어, 근데 얘들은 사이즈가 작다. 아, 소라가 많이 있는 편인데 다 사이즈가 요래요. 아까 걔, 방금 잡은 애들처럼 좀 커야 되는데, 어, 이런 애들이 뭐 같지 않은 애들입니다. 이런 애들이. 아이고야, 이거 뭐야, 낙, 낙지가 이거 보이겠냐, 이거? 이거 무슨, 아이고, 심하다, 심해. 아주 투시 안경을 봐도 이거 안 보이겠어, 이거. 이거. 오, 여러분. 오, 예, 빛나리 발견! 와. 이렇게, 이렇게 쪽벌이 전 좋다고요, 이렇게. 얼마나 나를 그냥 쉽게 반겨줘. 여러분들, 와우, 사이즈 보세요, 사이즈 봐. 자, 이게 바로 뭐죠? 이게 바로 끼몽이라는 게. 여러분, 저 오늘 이만큼이나 잡았어요. 소라, 소라 이만큼 잡았고, 얘네들 사이즈 괜찮습니다. 얘 사이즈 커요, 이거. 얘 지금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지금 난장판 됐는데, 이렇게 재밌게 했어요, 여러분들. 자, 끼몽이었습니다.